자, 민주당 상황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네.
그 양문석 후보 어, 사과하고 아파트 팔겠다고 나왔어요. 이거 참 이재명 대표의 뚝심이라고 그럴까요? 계속 밀고 가는데 결국에는 그냥 갈 모양입니다.
네.
에, 또 그런가 하면 이제 공영운 후보도 그렇고 부동산 어, 관련 의혹들입니다만은 대세에는 지장이 좀 없겠죠?
네. 대세 지장이 없다라고 판단을 내리는 거죠.
아, 판단을 내리는 겁니까?
예, 그들이.
음,
예, 그리고 그 정도 데미지는 뭐 안고 가겠다. 이제 이거로 지금 읽힙니다.
안고 가겠다. 예.
근데 사실은 데미지가 의외로 좀 클 수도 있다 하는 거죠.
어, 그렇습니까?
그게 이제 뭐냐면 수도권 격전지에서는 몇백 표 차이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음,
예, 그리고 그 몇백 표 차이를 결정짓는 사람들은 중도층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그죠? 이분들 굉장히 그 예민한 분들 아닙니까?
음,
어떤 때는 이 당 지지하고 어떤 때는 저 당 지지하고 이렇게 아주 면밀히 끝까지 바라보다가 마지막 결정을 하는 이제 그런 건데, 이 이번에 이제 불거진 이 두 건의 사안 같은 경우에는 흔히 하는 얘기로 죄질이 좀 불량한 경우에 해당한다는 거죠.
예. 네. 음. 죄질이 불량하다. 음.
예, 그리고 안 그래도 진보 정권 내내, 지난번 문재인 정권 내내 내로남불 논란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예.
그리고 부동산 그때 정책 잘못 펼쳐가지고 국민들 상처가 굉장히 깊어요.
네.
그것 때문에 정권까지 내준 거 아닙니까? 그죠?
음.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에요.
예.
사안 자체도. 예. 그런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그냥 뭉개고 넘어간다?
음.
어. 그러면 국민들 보기에는 아, 윤석열 정권도 굉장히 오만하지만 저들의 오만함도 역시 안 바뀌었구나.
음. 음. 예.
이렇게 되잖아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제삼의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죠.
네.
그럼 중도층 같은 경우는 그럼 차라리 뭐 사표 일망정 나 그냥 개혁신당 찍고 말래.
네.
그렇게 해서 개혁신당하고 경합, 경합, 개혁신당 후보자들이 나온 지역에서 그냥 국민의 후보, 후보를 찍는다든지 아니면 개혁신당 후보를 찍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개혁신당 쪽으로 표를 이제 확 쏟, 쏟아, 쏟아주면 국민의힘 후보가 이제 상대적으로 반사, 예, 상대적으로 불리해지겠죠.
예.
민주당 이득을 보는 건데.
음.
근데 이 사람들이 그냥 홧김에 그냥 차라리 국민의힘 후보를 찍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균형을 맞춰준다는, 내, 내 표가 사표가 되기, 되는 거 싫어.
음.
이런 사람들은 국민의힘을 또 찍겠죠.
네. 어.
이런 경우 사실은 예측이 불가능한데 최종적으로.
예.
근데 그게 에, 이제 의외로 데미지가 올 수도 있는 거예요. 몇백 표 차이로.
음. 네.
그런 부분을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저희가 늘 궁금한 게 뭐냐면 뭐 현지 가가지고 뭐 민심도 들어보고 그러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정당 지지나 아니면은 후보에 대한 지지도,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판세로 볼 때, 예, 절대 지금 우리한테 불리하지 않아.
예, 여론조사나, 음, 음,
이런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약간 손실이 좀 오긴 오겠지만 그렇게 결정적인 손실을 오지는 않는다.
예, 음, 예, 학,
그렇게 지금 보기 때문에 그냥 밀고 가는 거죠. 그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계파, 아, 그러니까 이 친명계 이 벽을 쌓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어, 이제 생각을 하겠죠.
음, 예, 그렇군요. 이해찬, 아, 선대위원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에, 지금 선거 잘 진행되고 있다. 아, 입들 조심해라.
네.
아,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어, 지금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만 몇 대 몇 정도로 보고 계십니까?
네. 어, 저는 이제 이미 한 달 전에 한국경제 전망을 이제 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관되게. 예, 예.
백삼십칠 대 백삼십일 예상을 이제 했었던 거고요.
음. 네.
그 최근에 이제 그 전망을 바꿀 생각이 있냐고 이제 기자들이 문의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
네, 같은 질문입니다.
저는 음, 지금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없다.
예.
음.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이 이제 조금 하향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음, 어, 오히려.
예, 그래서 한때 국민의힘이 압승 분위기다가 갑자기 급반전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도 최근에 이제 불거진 일련의 그 이제 악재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제 우리가 이야기한 양문석 공영운 건, 그 다음에 이제 그 조국혁신당의 이제 그 박은정 어, 후보 건, 이런 것들이 이제 과거를 소환한다는 거죠.
음. 예. 네. 음.
그러면서 과거에 나빴던 기억, 문재인 정권 때 그 나빴던 기억들, 어, 불과 정권 교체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자들은 하나도 안 변했네.
예. 예.
이런 인식들이 퍼지면서 조금 빠질 것이다.
음.
예, 그래서 뭐 완전한 균형 상태는 아니지만은 균형이 조금은 이제 맞는 상태로 가고, 저는 이제 그때 칼럼에서도 어찌됐건 이제 범진보가 백육십 석 이상, 범보수가 백사십 석 미만 이렇게 봤거든요.
예. 음. 음. 네.
뭐 그 입장에 아직까지는 저는 그 입장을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면 총체적으로는 백육십 대 백사십 정도로 그 비례까지 다, 예, 하셨을 때, 어.
네, 범보수와 범진보, 어, 이제 예, 그렇게 보는 거죠.
조국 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뭐, 뭐 거의 절정입니다. 예, 내려오는 중입, 중으로 보시나요?
절정에서 지금 꺾여서 내려오는 중이죠. 네.
거긴 이제 뭐 가장 그 직접적인 이유가 박은정 검사 그걸까요?
그것도 있고, 예, 이제 조국 대표의 과거 논란이 됐던 것들, 그걸 사람들이 이제 자꾸 뒤져보게 되죠.
네. 음. 예.
예. 뭐 도대체 조국이 어떤 인물이길래 이렇게 뜨는 거야 라고 보니 이, 이 인물도 의외로 문제가 많네?
음. 네. 음.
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지금 개혁신당이나 새로운 미래 같은 경우에, 아, 뭐 계속 이제 반복되는 어, 질문이긴 합니다만 판세가 계속 진행이 되고 어, 총선이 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짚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미만에서 자꾸만 이 박스권, 이거 반전이 있을 수 있을까요?
반전, 뭐 획기적인 어떤 그런 반전까지는 아니어도 개혁신당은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정당 투표 비례, 정당 투표가 율이 지금보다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예. 예. 어.
적어도 뭐 한 오, 육 퍼센트 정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그게 왜냐하면, 어, 제가 이제 뭐 늘 얘기하지만 스텔스 중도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십 퍼센트.
그러니까 분노한 상태에서 예의주시하면서 마지막에 표를 어느 쪽에 줄 것인지를 이제 고민하고 있는, 어, 이분들이 지금 사실은 선택지가 점점 좁아지고 있거든요.
네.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뭐 조국 혁신당도 조금 관심을 가져봤는데 뭐 그쪽도 뭐 마뜩지 않고 민주당, 국민의힘도 마뜩지 않고 그럼 투표장에 갈 거냐 말 거냐 이걸 이제 고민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예.
그죠? 뭐 대부분은 이제 그냥 에이 난 차라리 투표 안 할래 이렇게 이제 하겠지만 그래도 그 스텔스 중도층 중에 한 어, 삼분의 일 내지 사분의 일은 투표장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
예. 음.
그들로서는 제가 보건대는 불가피하게 개혁신당을 선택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음. 투표율은 몇 퍼센트 정도로 보실까요?
글쎄요, 뭐 지난 총선 때 뭐 정도거나 뭐 그거보다 조금 높거나 그런 정도가 아닐까.
음. 예. 알겠습니다. 에, 조금 있으면 이제 그 사전 투표도 시작되고 본격적으로 이제 투표가 진행이 될 겁니다. 투표의 공정성 내지는 이 돌발 변수도 어, 상당히 그 어떻게 보면 치명적으로 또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투표는 어, 민주주의 국가 국민의 굉장히 중요한 권리지요. 여러분들도 꼭 아, 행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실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정치크리처였습니다.